청경리 흑륜사에서 그런 이적이 일어나서 최초로 거기다 절이 지어졌다더라. 그리고 법흥왕 같은 경우는 은퇴하고 나서 당신이 죽을 때까지 하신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진흥왕에게 넘겨주는 거고, 그리고 당신은 은퇴하고 출가를 합니다. 근데 저는 그 생각이 맞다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내가 왕 정도가 됐든지 안 그러면 내가 귀족으로 인해 가지고 돈이 굉장히 많아. 그러면 인생이라는 게 생각보다 짧거든요. 금방 바뀝니다. 우리 같은 사람도 이렇게 보면 금방 방학 끝났던 것 같은데 기말고사예요. 내가 치매에 걸리긴 걸린 것 같다. 나 이런 생각을 굉장히 자주 하거든요. 일주일이 금방 가. 치매 환자가 아니면 이렇게 빨리 갈 수는 없을 것 같아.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제 다음 생을 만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결핍된 사람들이면, 가진 게 적은 사람들이면 그 가진 거를 맞추기 위해서, 쉽게 말해서 가난한 사람이면 돈을 벌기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을 해야 되지만 너무 많이 가진 사람 입장에서는 그걸 더 할 필요가 없잖아. 내가 뭐 왕실 사람이에요, 뭐 해요? 이러면 더 이상 뭐 그런 게 목적 자체가 될 수 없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죽은 뒤에 뭔가를 어떻게 좀 행복할 수 있느냐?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살았을 때 내 주변에서 얼마나 행복할 수 있느냐? 돈이 있으면 행복해요. 그런데 그게 어느 정도 이상 있으면 필연성이 없다라는 얘기를 자꾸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예를 들면 그런 거죠. 뭐 하루에 1,000만 원씩 써봐. 며칠은 쓴다는 거예요. 며칠은 쓴다는 거예요. 아니 그냥 소비로. 투자로 말고 그냥 소비로. 며칠은 쓰는데 계속 써봐 이러면 그걸 쓸 수가 없다는 거거든요. 인간이. 예. 아니 그렇잖아요. 가방도 한 30개를 쌌어. 그러면 그 뒤에는 어떻게 할 거야? 계속 새로 살 수도 없는 거잖아. 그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물론 이론적인 거지 저도 겪어보지 못해서 진짜 그런지는 나도 약간 의심이 들어. 누가 형편 좋은 분이 저한테 실험을 한번 해줬으면 <laughs> 참 고맙다라는 생각을 내가 해. 나 한번 실험 대상을 해보고 싶네. 나 그거 한번 경험해보고 싶거든. 나 이론으로만 자꾸 사람들이 이랬어서 아, 나도 미치겠어. 그런데 만수르 정도 되면 그럴 것 같긴 해. 그게 뭐 돈이 더 늘어났어요. 재산이 만수르님 이번에 투자가 잘 돼가지고 재산이 1,000억 늘었어요. 어쩌라고. <laughs> 어쩌라고. 아니 그건 통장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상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사람의 돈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마찬가지예요. 쓴 게 내 거예요. 쓴 게 내 거예요. 안에서 숫자로 찍혀 있는 거는 내 건지 모릅니다. 이게.
내 거 같기는 한데 너 한번 확인해 봤냐? 그거 누가 은행 직원이 들고 날랐을 수도 있어. <laughs> 가끔 한 번씩 진짜 뽑아봐. 뽑아봐. 한번 뽑아보지도 않는다. 그러니까 통장에 써 있는 것뿐이지 실제로 뽑아봤냐고, 인출해봤냐고, 나오는 건 맞긴 맞나? 이게? 아니, 그냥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라고 하는 게 어느 순간부터, 예전에는 안 그랬지. 예전에는 다 돈이 있으면 진짜 괴짝에 넣어놓고 있는 건데 지금은 숫자만 다 있는 거예요. 숫자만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람이 그 숫자를 보면서 일희일비해. 일희일비. 굉장히 재밌는 세상이에요. 그래서 그게 진짜 네 거다라고 하는 판단이나 제대로 있냐? 그 다음에 썼을 때 내 건 거예요. 썼을 때. 그렇게 짱 박아놨다가 죽어가지고 자식에게 넘어갈 수도 있는 거고 뭐 누구에게 넘어갈 수도 있는 거고 그걸 네 거라고 말할 수 있냐? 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돼요. 그거랑 똑같은 거지. 내가 무슨 뭐 미국도 갈 수 있고 호주도 갈 수 있고 다 갈 수 있는데 갈 수만 있는 거지 안 가봤잖아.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내가 지금 돈이 얼마 있으니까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고 할 수 있고 하지만 해본 거는 요만큼밖에 없어. 그러면 그게 진짜 네가 활용했다라고 말할 수 있느냐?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법흥왕 같은 경우가 이제 좀 나이가 되니까 이제 은퇴를 하는 거죠. 그래서 출가를 해요. 출가합니다. 그리고 그 부인도 출가를 합니다. 그래서 그 부인을 위해서 지은 절이 영흥사입니다. 그리고 이런 왕족이 왕이 출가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한 사람만 <laughs> 가 있는 거 아니에요. 주변이 쭉 다 만들어진다라는 뜻이에요. 아니 그럴 것 같지 않아요? 이성계가 여주 회암사 들어가서 살았어. 나중에 왕자에 일어나고 난 뒤에. 그러면 이성계가 혼자 갔을까? 세트로 쫙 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사람을 모시기 위해서, 그분을 모시기 위해서 회암사, 그래서 건축 구조 자체가 바뀌어버립니다. 이성계를 모시는 특수한 데가 지어져. 왕에서 물러나긴 물러났어도 그거는 단종이 아니잖아. <laughs> 이성계는 단종이 아니잖아. 아니 그렇잖아요. 그러면 그런 사람이 물러나게 되면 완전히 다 바뀌는 거죠. 야 준비해 이러면 <laughs> 샤샤샥 준비해놓고 세트로 가는 거죠. 그런데 그게 이제 큰 절일 경우에는 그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이제 절 자체가 없으면 절을 어느 정도 이상 규모로 지어야죠. 그래서 왕이 산 데는 흥륜사, 왕비가 산 데는 영흥사. 아, 저는 굉장히 이게 흥미롭다고 생각을 해요. 확실히 교훈을 주는 사건이지. 왜?
옛날에도 나이 먹으면 부부는 따로 살았구나. <laughs> 아, 이혼한 건 아닙니다. 황혼이혼 아니에요. 황혼이혼 아니에요. 아, 저게 바람직하다는 걸 법흥왕은 인지하고 계셨구나. 아, 여러분도 뭐 인지를 할 수 있죠. 근데 형편이 안 되니까 저렇게까지는 못하는 것뿐이지. 그리고 그거에 어떻게 보면 시조격 인물. 그리고 그게 어떻게 신라 불교사 최초에 나오는. 지금으로부터 한 1500년 뒤에 이런 세상을 사람들이 다 좋아할 거야. 내가 롤모델이 될 수 있어 라고 하는 거를 몸으로 보여주셨지. 그래서 법흥왕, 법흥대왕이세요. 불법을 일으켰다 그래서 법흥이에요. 나중에 2차돈 얘기할 때 이런 얘기를 좀 더 자세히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거는 부인은 비구니 스님이 됐어요. 비구니 스님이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산 이 절 어딘지 지금 모릅니다. 영상. 좀 빡시게 지어놨으면 좋았는데, 건축할 때 돌로 건축하고 비석 같은 거 많이 새겨야 돼, 돌에다. 그게 진짜 좋은 거예요. 금속, 금 이런 거 쓰면 안 돼. 귀한 거 쓰면 안 돼. 그건 다 녹여서 뜯어가. 그 나무집 이거 오래 못 갑니다. 그 불나면 끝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돌에다 새기는 게 제일 오래 가요. 뜬금없이 오래 갑니다. 뜬금없이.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두 개, 전불시대 7처 가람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전불은 가섭불. 용궁의 남쪽 황룡사 553년. 황룡사 누가 지었는지 다들 알고 있죠. 존재하지 않지만 불국사와 더불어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절. 존재하는 절은 불국사, 존재하지 않는 절은 황룡사. 통도사나 송광사나 해인사보다도 실제로 전 국민에게 조사했을 때는 더 유명한 절이 황룡사. 아, 진짜. 불교인들한테 얘기하면 삼보사찰이 더 유명할지 모르지만 전 국민에게 조사를 하면 해인사 통도사가 의문의 일패를 하는 절이 황룡사입니다. 야, 존재했으면 그 포스가 얼마나 대단했겠나 싶어요. 일제강점기 때 기림사가 본사였었어요. 경주 본사가 기림사입니다. 그때 불국사 별거 없었잖아요. 진짜 찌리한 절이었거든요. 그게 이제 70년대 박정희 대통령이 불국사 이제 복원하고 그 뒤에 이제 여러분들이 신혼여행도 가셨고 그 다음에 모든 전 국민의 수학여행 코스로 아니 맞잖아요. 그렇게 해서 불국사 이제 다 가고, 그렇게 황룡사가 통일신라, 아니 저 뭐야, 삼국시대부터, 진흥왕 때니까 삼국시대부터 언제까지 대단하냐면 1200년대까지 대단한 절이에요. 그리고 통일신라 끝날 때까지는 최고 넘버원 사찰입니다. 수도가 경주니까. 경주가 넘버원이죠. 뭐 당연한 얘기죠. 그게 몽고 때, 전란 때 불났고, 서산 대병 때 불났고, 그래서 소실됐고, 그 다음에 태화사는 지금 태화루만 남았고, 태화사의 부속 건물인 태화루만 남았고, 그래서 사라졌고. 그러다 보니까 졸고 있다가 내가 대장이었나? 이러면서 통도사. 야, 이건 참 진기하지. 그 당시에는 어떻게 좀 이렇게 맘먹어 볼 수 있는 절들이 아니거든요. 레벨 자체가 완전히 급이 다르거든요. 근데 지금은 통도사만 남아가지고 내가 대장. 불교사도 참 재밌죠. 원래는 인도의 불교가 남아 있었으면 인도 불교가 대장이죠. 종갓집이죠. 당연히. 근데 인도가 사라지니까 저 남방 저 스리랑카를 경유해가지고 저 동남아로 간 그 따라지 불교거든요. 좋았으면 인도에 있겠지. 왜 나갔겠어? 우리식으로 말하면 신라면이 아니고 도시락인 거야. 팔도 도시락. 러시아에서 잘 팔린대. 한국에는 잘 안 먹어. <laughs> 마트에 가봐라. 도시락 있나? 아니, 도시락이 뭔지는 정확하게 인지는 하고 있지만 집에 도시락 드시는 분 있어요? 도시락 라면? 우리는 절대적 강자가 신라면이잖아요. 그런데 그러니까는 이게 외국에 나가 있는 불교라고 하는 게 실제로는 종갓집에서 보면 인도 불교가 신라면인 거고 우리가 약간 다 이렇게 약간 도시락과들인 거야. 그런데 신라면이 사라진, 종가가 사라진 입장에서는 쟤네들보다는 나은 것 같은데 이 생각을 서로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게 티베트 불교하고 남방 불교하고 동아시아 불교가 서로 그 생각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너네보단 내가 낫겠다. 예, 이렇게 서로 만만해 보이지. <laughs> 저거 만만돌이 아니야 이러면서 <laughs> 지금 딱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있었을 때는 경기 끝입니다. 황룡사 뭐. 황룡사 중간에 용이 나왔다는 거잖아요. 진흥왕이 법흥왕이 물러나는 <laughs> 이유 중에 하나가 귀족들의 조금 잘 안 된 것 같기도 해요. 그런 부분도 있어요. 뭐 종교적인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나이가 들면서 은퇴해야겠다. 근데 저도 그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저는 그래도 이게 생활하는 거에 대한 만족도가 상대적으로 높기 때문에 좀 더 늦게 은퇴할 확률이 있는데 완전히 은퇴하고 다른 거를 설계를 해볼까에 대한 생각도 되게 많아요. 저도 그런 생각을 계속 합니다. 이런 거 말고 또 다른 영역을 개척해서 또 다른 걸 하나를 좀 해볼까? 라고 하는 거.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전에도 계속 그런 말씀 드렸었잖아요. 내가 중국 철학사를 한번 집필을 해보겠다. 중국 철학사. 중국 철학사를 집필한다라고 하는 게 뭔 뜻이냐면 정확하게 <laughs> 말씀드리면 동아시아에서 가장 강력한 철학자로서 머리를 한번 내밀어 보겠다. 지금 그 얘기예요. 그건 굉장히 레벨이 높은 겁니다. 중국에서도 그걸 제대로 지금까지 해낸 사람이 없고 동아시아에서 제대로 해낸 사람 없어요. 그러니까 서양 철학사는 뭐 러셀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해서 정리를 해놓은 게 있고 동아시아 철학사를 제대로 쓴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철학사 이게 안 돼요. 안 되는 이유는 유불도를 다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호적 선생도 하다가 포기했고 제일 잘했다는 사람이 이제 풍우란 선생, 하버드에 있었던 풍우란 선생이 된 거고. 근데 이 사람도 유교를 중심으로 했지, 유교하고 제자백가 중심으로 했지, 불교하고 도교를 몰라요, 이 사람도. 그래서 이제 책이 반쪽이 된 거고, 그다음에 노사광도 마찬가지고, 뭐 이런 여러 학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최고 레벨이 올라가면 그걸 도전. 다 도전 과제로 생각을 해. 다 도전 과제로 생각해. 우리나라에서는 도전한 사람이 지금 없지. 그거를 도전하려다가 조금 앞부분 조금 하다가 돌아가신 분이 고려대 예전에 그 김용옥 선생을 가르치기도 했었던 그 김충렬 선생이라고. 저도 그분한테 수업까지는 아니고 얘기는 좀 들었었었는데 그런 분이 있었고, 김용옥 선생님도 아마 그런 노력들을 하려고 할 거예요. 왜냐하면 어느 정도가 되면 다 그쪽으로. 어떻게 보면 영화로 말하면 오스카상 같은 그런 느낌이니까 도전! 뭐 이런 걸 한번 해보고 싶은 거지. 예. 물론 이제 한 번 더 생각하면 욕심이야. 이렇게 하면 또 그런가 싶기도 하고. 근데 분명한 건 욕심이 있어야 세상은 바뀐다. 예. 그래서 저 황룡사가 이제 무슨 문제가 있냐면, 진흥왕이 어렸을 때 왕위에 올라서 이제 친정, 이제 나이를 먹으면서 자기가 이제 섭정에서 벗어나서 친정을 할 때 저기를 이제 새로 왕궁을 새로 만들었대잖아요. 예, 왕궁 이전 구세력들하고 금을 그으려고 왕궁을 옮기는 거예요. 왕궁을 옮기는 거예요. 그런 식 행동들은 얼마 전에도 있었죠. 우리나라에 대원군의 경복궁 중건. 뭐 그런 거예요. 왕권이 약할 때 수도를 옮기면 더 좋고, 그러니까는 무슨 뭐 고려 때도 수도가 옮겨간 거고, 그 다음에 조선 때도 수도가 옮겨간 거고, 뭐 고려는 원래부터 시작을 그쪽에서 했었으니까 그런가 보다 하겠지만, 조선 같은 경우는 인수했는데도 불구하고 옮기는 게 유리하다고 판단한 거죠. 그리고 그런 정도까지 못하면 왕궁이라도 옮기면 좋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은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새술은 새부대에 담는다, 뭐 이런 식 개념인 거죠. 그래서 하다가 거기서 뭐 용이 나왔다는 둥, 뭐 어쩐다는 둥 하면서 황룡이 승천했다는 거잖아요. 그거 제가 나중에 그 의미하는 게 뭔지를 가르쳐 드릴게요. 그래서 황룡사잖아요. 노란 용 황룡사라고 쓰기도 하고, 예, 임금 황자를 써서 황룡사라고 하기도 해요. 이 황자를 써서 황룡사라고 하기도 합니다. 저희가 구황동이에요. 구황동. 구황동과 관련된 또 이야기가 있죠. 그거 내가 밝혔는데. 그 논문으로 내가 썼다고. 그리고 내가 그 황룡, 저기서 승천한 황룡 아버지도 안다 그랬잖아. 내가 그 중국 가서 내가 그 양반 만나러 중국까지 갔잖아. 그 용 아버지. 예, 용 아버지 만나러. 중국까지 가고. 오대산 태화지에 산다니까. 근데 그 용 아버지 죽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 태화지가 매몰이 돼가지고, 아, 숨쉬기 쉽지 않겠는데? 제가 그거 어딘지 알거든. 우리나라에서 중국 사람도 잘 모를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그 위치 아는 사람 나밖에 없을 겁니다. 아니 제가 그걸로 박사 논문을 썼었으니까 그런 자리나 이런 것들 다 이렇게 한 거고, 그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또 그런 유적지를 많이 다녔으니까 이게 통밥이 굴러요. 그냥 문헌만 보는 사람하고 다니는 사람은 또 틀립니다. 물론 제일 좋은 사람은 살아보는 사람이지. 그놈은 못 당합니다. 그놈은 못 당하는데 그래도 2등은 하는 거지. 문헌도 검토하고 그 다음에 거기 이제 답사도 해보고 그러면, 아니 그럴 것 같지 않아요? 그냥 우리나라에서 문헌만 보는 거하고 중국 거 문헌만 보는 놈은 지가 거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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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지 저긴지 여긴지 어딘지 알 거야 지가. 아, 그렇잖아. 경주 얘기 나와도 저 같은 경우는 저렇게 이렇게 저런 기록들을 보면 순식간에 그게 위치가 어느 정도 잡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생각하시면 되냐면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뭐 서울, 부산, 대전 이러면 지도 위치가 나오잖아요. 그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그게 됩니다. 왜냐하면 많이 빨빨거리고 돌아다녔기 때문에. 그래서 저 황룡사, 여기서 중요한, 가장 중요한 기록이 용궁의 남쪽, 용궁의 북쪽. 용궁이 있다는 얘기. 용궁을 내가 안다니까. 저 용궁은 나 말고도 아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다 입을 닫고 있어. 용궁의 위치가 있어요. 용궁의 위치가. 정확한 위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 발굴했습니다. 그래서 대충 어디쯤인지 다 알고 있습니다. 일반인들은 잘 모르죠. 우리 문화재 전문가잖아.
용신앙과 관련돼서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는 거고, 오늘 어차피 7개 다 못해요. 그래서 이 정도 하고, 그리고 이거 굉장히 지금 간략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중에 저거를 또 개별적으로 또 얘기할 시간들이 있어요. 이게 이렇게 쉽게 끝나는 데가 아닙니다. 단 어디 어딘지를 가르쳐 주는 정도만 지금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이 정도 하고 다음 시간에 분황사, 용궁의 북쪽 황룡사, 용궁의 남쪽 분황사, 용궁의 남쪽 황룡사, 용궁의 북쪽 분황사, 바로 뭐 붙어 있어요. 그래서 그 이야기 같이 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황룡사 하면 구층목탑 생각하시지만 구층목탑은 선덕여왕 때 지은 거라서 훨씬 뒤쪽이에요. 여기 훨씬 뒤쪽. 그래서 그 전에는 거기에 조그만 목탑이 있었을 거고 그걸 헐고 대대적으로 또 짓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보시면, 유적지를 가보시면 이렇게 세 군데의 법당이 세 군데고 여기가 황룡사 구층목탑 자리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왜 하필 금당이, 그러니까 요즘으로 말하면 법당이 세 개나 되느냐와 관련해서 기존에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원래 모셨던 삼존불이 있었고 황룡사 처음 지을 때
ERS에 동참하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황제바이오에서 황제동충하초 엑기스, 황제버섯 감로수를 드립니다.
생각의 흐름이 복잡해질 때 나는 그곳으로 향합니다. 템플스테이, 생각을 비우고 마음을 채우다. 마음을 정화시켜주는 한 모금의 숨. 나를 위한 행복여행. 템플스테이.